한자어 숫자 공부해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지금 몇 시예요? 9시 10분이에요. 수업이 몇 시에 끝나요? 10시 20분에 끝나요. 한자어 숫자 공부해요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 이거 얼마예요? 2,000원이에요. 전화번호가 몇 번이에요? 공구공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이에요. 한자 숫자 공부해요.
일, 이, 삼, 사, 오.
육, 칠, 팔, 구, 십.
지금 몇 시예요?
9시 10분이에요.
수업이 몇 시에 끝나요? 10시 10분에 끝나요.
한자 숫자 공부해요.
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, 십.
이거 얼마예요?
2,000원이에요. 전화번호가 몇 번이에요? 0901234 5678이에요.